육군 구사단이 사단 창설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선배 전우들을 초청해 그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싸워 이기는 백마부대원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백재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군 구사단 장병들이 사단 창설 칠십오 주년을 맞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백마고지 참전 전우회와 백마전우회 등 사단 참전용사와 전투영웅 유가족을 초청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육군 구사단은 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오일 오로지 전투에 투입되기 위해 창설된 최초의 사단입니다. 백마고지 전투를 비롯해 국군이 펼친 여러 혈전의 한가운데에서 활약했으며 이러한 헌신은 사전불퇴 상승백마 정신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남전에도 참전하며 전군에서 전투 경험이 가장 많은 사단으로 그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현재는 전군에서 유일하게 한강과 임진강 두 개의 강안을 동시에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공이오 아덱스 서울을 비롯한 다양한 행사의 경호작전과 군사대비태세 확립을 통해 수도권 사수의 최후의 보루이자 국민의 군대로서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단 창설 칠십오 주년 기념행사는 선배 전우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조국 수호의 정신을 이어나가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선배들이 쌓아온 부대의 역사와 부대 정신을 공유하는 이 시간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선배 전우들과 함께 사단의 창설을 기념한 육군 구사단. 국가를 수호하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빛나는 부대의 역사를 계승해 나가고 있습니다. KFN뉴스 백재웅입니다.